자, 이거 뭔가 터질 것 같은데요? 느낌이? 아, 큰일났어요, 큰일났어. 면포 죽었나? 자, 위기입니다. 제가 모르고 한수 심했어요. 후아유님이랑 한수 가보겠습니다. 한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수 원앙마 대 후수 귀마네요. 자, 별다른 독수 없이 좀 순한 맛으로 최대한 정석적으로 둬볼게요. 정석적으로 독한 수를 좀 빼고 순한 맛으로 살짝 가보겠습니다. 네. 자, 귀쌍이 나갑시다. 후아유님이 프로기사 되셨죠? 네, 프로기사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자, 사 올리고 그냥 무난하게 한번 가볼게요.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 그런 형태로 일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아직 안 되셨나요? 여기 올리는 거 꽤 괜찮아요. 자, 그러면 여기를 같이 따라서 올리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요. 상이 나오면은 약간 곤란하긴 해요. 네, 상 나오면 양거리인데 땡기면 상이 때리고 이렇게 가면은 마 나오고 막 조금 복잡합니다. 맞춘다고 요걸 올리면 안 되고 이거 올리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죠. 이걸 올리고 취해줄 때 두 칸 들어서면은 여기 라인이 걸리기 때문에 그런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고, 아니면은 그냥 아예 무시하고 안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올리고 올릴 텐데 그냥 눌리고 두는 거예요. 눌리고 둘 수도 있고, 눌리는 것보다는 싸움 거는 게 낫겠죠. 자, 여기서 먼저 먹으면은 이 자리가 워낙 좋아요. 여기, 여기. 이 자리가 워낙 좋은 자리라서 먹는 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고요. 보통은 이렇게 피하는 거, 이렇게 피할 수 있고 합조를 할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피하는 거는 일단 행마가 이렇게 조리 이렇게 세우는 거는 그렇게 바람직하진 않아요. 일단 처음에 초반 몸싸움은 좀 회피하겠다 그런 건데, 나중에 이제 포 이렇게 넘겨가지고 이렇게 농포전하면 좀 귀찮긴 하거든요. 자, 안궁하는 거예요. 이 정도로 만족이 됩니다, 저는. 자, 보시면 포 귀환하고 여길 넘기고 이쪽을 넘기면은 차로 지킨다든지 마가 나와야겠죠. 예.
자, 보통 이런 형태에서는 대차를 많이 하죠. 대차해가지고 여기를 해소를 많이 하는데, 아, 여기 미리 올린 타이밍도 괜찮습니다. 예. 자, 여기는 진짜 좋은 자리예요. 여기를 안 올리면은 한에서 먼저 이 병을 올리면서 여기 선점할 수가 있거든요. 너무 잘 두시는데요. 일단은 대차 신청을 한번 해볼게요. 네, 대차하면은 이제 배팅 끝나니까, 네, 생각은 하시고, 아, 차대 안 하는 게 사실은 원앙마 입장에서는 정석적인 행마긴 합니다. 네. 자, 보통은 여기 이렇게 두거든요. 네, 이렇게 두고 모으고 여기도 올리고 그런 게 많은데, 상사대는 진짜 별로입니다. 이 상사대는요 정말 별로예요. 이 귀의상이 되게 중요한 상이거든요. 나중에 뭐 멱을 막는다든지 엄청나게 활약을 많이 하는데, 이 상사대를 해주면은 초반에 원앙마가 정말 쉽게 풀어지기 때문에 여기 상사대는 정말 하면 안 돼요. 일단은 모아서 모아 모아 원앙마 방향을 지금처럼 안 갖추고 천천히 원앙마를 하는 게 조금 더 세련된 수? 좀 더 세련된 느낌이 강하고, 이거를 어떻게 응징할지가 약간 좀 고민이 되네요. 근데 형태로 봤을 때는 서로 모범적으로 두고 있는 것 같아요. 보통은 포가 여기 넘겨서 이쪽을 많이 공략을 하거든요. 아, 좋은 행마입니다 이거. 좋아요. 이게 왜 좋냐면은 이 포가 여기 갔다가 이런 식으로 와서 자리 잡으려는 그런 거예요. 이쪽 싸움에 이 차가 충분히 역할을 해요. 나중에. 일단 상도 나가고. 근데 이게 상황에 따라서 중앙병을 올리고 상이 가운데로 나가는 것도 생각할 수 있어요. 보통 이렇게 상이 변으로 나가고 귀상 나고 이런 형태를 가장 많이 두죠. 자, 아직까지 점수 교환은 하나도 안 되고 그냥 팽팽합니다. 견마는 별로 안 좋습니다. 왜냐면은 견마를 하면은 여기도 떠 있고 여기도 떠 있어요. 이렇게 묶고 이렇게 묶는다든지 해가지고 이런 데가 다 묶이기 때문에 곁상이 좋습니다. 네, 곁상 갈 수 있으면은 곁상이 좋죠. 곁상은 지금 당장 안 되니까. 자, 드디어 여기를 오죠? 제가 말한 대로 이 자리를 올려는 사전 작업이면서 약간의 맛은 있어요. 지금 반격하면은 여길 넘기고 만약에 원앙마가 추지면 여기 가는 수가 있거든요.
아니면은 상이 들어갔다가 요렇게 들어오는 수도 가능하긴 합니다. 그것도 가능한데, 자, 여기 한번 가볼게요. 여기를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 가면은 찔렀을 때 여기가 죽으니까 들어가서 차 걸고 올리면 요렇게 가고, 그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10초 남았습니다.
자, 한번 여기가 너무 가고 싶어서 가보자. 자, 일단 응수타진 한번 들어갔어요. 포진은 사마룡님이랑 조금 비슷하긴 한데 약간 결은 달라요. 자, 이 자리가 한방 들어갔습니다. 급소자리. 근데 솔직히 초에서는 이거를 살리는 생각을 하기보다는 이쪽에서 반대 이득을 보려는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이걸 올린다든지요. 여기서 싸움을 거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은데요. 아니, 숨겨도 왜 이렇게 오지? 제 말 들었나?
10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은 취하고 여기서 뭘로 취할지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감각적으로는 졸로 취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차는 사실 이 포의 다리 역할을 하려고 여기 있는 이유도 있기 때문에 졸로 먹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차로 먹네요. 차로 먹는다. 자, 모르겠어요. 일단 가보죠. 가봅시다. 자, 가장 강력한 수는 이제 졸을 밀은 수예요. 졸 밀어서 졸병대를 하고 그 다음에 이 포다리를 끊어서 잡는 수인데, 자, 한번 볼게요. 이게 가능한가? 와, 여기가 있었네? 이건 생각 못했는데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은 몰라. 일단 여기 와서 지키자. 졸 밀었을 때 다시 포 넘기면 여기를 취하니까 공짜긴 한데, 허허. 이건 센수인데요. 자, 차대를 할게요. 초차가 너무 위협적인 자리라서, 자, 차대하고 수비를 하겠습니다. 자, 차대하면 배팅 끝나죠? 오, <laughs> 야, 이거 거기까지 들어갔어. 아니죠. 이걸로 먹잖아요. 포로 먹는데요? 잠깐만.
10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가 선수예요. 돌린다는 건가? 자, 지금은 너무 이제 공격하려고 아깝다 그렇게 판단한 것 같아요. 지금 넘기면은 얘가 죽기 때문에 조를 치우든지 아니면은 여기 포다리를 하나 만들어서 여기 차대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 와, 이게 있구나. 이거를 넘기면은 포장군을 치네요. 아, 그러네? 오, 이거 일리가 있는데요?
10초 남았습니다.
아, 먹자, 먹자. 시간 없다, 시간 없다. 와, 이거 생각 못했네. 아, 이거 괜히 먹었나? 여기 갈 걸 그랬나? 난리 났는데?
10초 남았습니다.
어우, 당황했어요, 당황했어. 안 먹고 여기 차가 갔어야 되나봐요. 그러면은 이 뒤로 차 가는 거랑 여기 졸 거는 거랑 딱 두 가지 맛보기로 여기 졸이 죽는 형태였는데, 자, 일단 포가 마상 먹었네? 허허.
10초 남았습니다.
자, 연장해도 됩니다. 연장하셔도 돼요. 자, 요거는 제가 먹어줄 순 없죠. 졸미는 거 강력합니다. 자, 찔러 가보죠.
10초 남았습니다.
공격적으로 갈지 안정적으로 갈지. 자, 서로 치고받고 난타전으로 갈지.
10초 남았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아, 이거 너무 난전인데. 이거 큰일 날 것 같은데. 자, 이거 위태위태해요. 이게 마가 병 먹고 들어오면 여기 장군도 뜨고.
10초 남았습니다.
어? 와. 허허.
10초 남았습니다.
그 교환을 먼저 하는 게 의미가 있네요. 자, 이걸 먹으면은 여기랑 여기 때리는 거랑 다 걸리네. 그러네요. 이거 승부가 이거 일단 이 장군은 이거 안 되죠? 일단은 뭐 이거 죽이더라도, 자, 이거는, 자, 이거 큰일 났어요. 바로 때릴 것 같은데.
자, 근데 저도 약간 노리는 게 있긴 한데요. 아, 안궁 먼저 가는구나. 좋습니다. 예, 판단력이 얘가 진짜 죽으면 난리 나거든요, 얘는.
10초 남았습니다.
위기예요, 위기. 아, 위기입니다, 위기. 자, 간접적으로 산길이에요, 그리고 이거.
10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럴 때 좀 과감한 승부수는 상을 뭐 일부러 죽인다든지 그런 게 좀 깐깐한 것 같고, 제가 기물들이 오히려 이상한 위치에 있어요, 지금. 기분 같아서는 차길 열고 여기 들이대고, 차가 이쪽 차도 여기 들이대고 막 들이대고 싶은데, 아, 뭐 어떻게 둬도 좋습니다. 네. 어떻게 둬도 좋아요. 자, 일단 한 차가 너무 위험한 자리라서 비키라고 해보죠.
10초 남았습니다.
자, 비키세요. 형태가 너무 나쁜데. 아, 자, 이거는 때리겠습니다. 예. 여기 포가 역할할 게 이거밖에 없어요. 예, 다른 게 별로 있을 자리가 아니라서. 이거 떨리는데요, 승부가. 대회에서 여류 기사가 이 정도 두면은 참 상당히 잘 두는 거죠. 저는 그리고 프로 입단하신 줄 알았어요. 자, 이것도 잘 둔다는 게 뭐냐면은 이거 한 번 더 생각하잖아요. 여기서 반발하려고. 아, 대단한데 이거를 반발 생각해요? 사실 원앙마 대 귀마 장기가 한 끗 싸움이 진짜 많아요. 한 끗 싸움이. 혹시 물려달라는 건가?
10초 남았습니다.
자, 이거 한수심 한번 해볼게요. 아, 뭐야. <laughs> 물리려고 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물려달라고 할 줄 알았는데? 아, 급소찔러 간 거구나. 그러네.
지금 냉정하게 보면은 초가 좋을 것 같아요.
10초 남았습니다.
저는 냉정하게 보면은 원앙마 대 귀마 싸움이 진짜 서로 한방 싸움이 은근히 되게 많아요. 그런 전개가 서로 막 궁성 노리면서 서로 한타 보는 그런 싸움이 진짜 많이 펼쳐지는데, 대회에 나가면은 대회 스튜디오라든지 대회 분위기에 적응이 잘 안 돼가지고 더 수가 안 보여요, 사실은. 수가 걸린 것 같다, 느낌이.
10초 남았습니다.
보자 보자, 지금 요것은
10초 남았습니다.
자, 이거 뭔가 터질 것 같은데요? 느낌이? 터질 듯? 말 듯? 아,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 면포 죽었나? 차포타. 이거 어떡하나? 자, 위기입니다. 제가 모르고 한수심했어요. 아, 장군을 치네요, 장군. 사러 가면 차가 사 먹지. 변기야.
10초 남았습니다.
자, 이거 복귀할 때만 볼게요. 자, 일단은 초의 기회가 한번 날라간 듯? 어? 이게 뭐야? 엥? 이걸 왜 치지? 응?
10초 남았습니다.
이거는 가쁜 공격? 자, 뒤에 뭐가 있어야지 이걸 때린 이유가 있는데. 이거는 글쎄요. 의미가 뭐였을까? 자, 이제는 장군이 아프죠. 아, 여기서 기권했습니다. 자, 복귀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 장면이 논란이 많이 됐어요. 자, 이 장면에서 자, 여기 간 거는 잘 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면포를 했죠. 당연히 면포해야죠. 그러니까 이거를 장군을 먼저 쳐서 응수타진할지 그건 조금 애매한데, 일단은 하고 장군, 아니 장군이 아니라 한번 먹어볼게요. 이걸 먹으면은 그냥 먹으면은 그냥 끝나죠. 여기가 외통이죠. 예. 그러면은 여기 장군을 쳐야 돼요. 그때 사로 버티면 될 것 같지만 차가 사를 먹고 여기를 먹을 때 여기가 외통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로 받을 순 없고 면포로 받는 한 수예요. 지금도 만약에 그냥 먹으면은 이 좀 애매한 게 장군을 치고 이렇게 둘 수 있나요?
네, 그러면은 뭐 받을 때, 아, 근데 먹으면 여기가 털리는구나. 이건 안 됩니다. 이거는 여기 장군을 쳐버리니까, 예, 안 되죠. 잠깐만, 이것도 좀 애매하다. 아, 이걸 장군 치지 말고 그냥 이렇게 받아야겠다. 이렇게 받아야 되나? 좀 애매하긴 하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먹습니다. 장군을 쳐요. 포로 받습니다. 제 생각에 만약에 이런 형태면은 한에서는 그냥 이거 먹어버릴 것 같아요. 이걸 먹어야지 뒤탈이 안 나지, 욕심부려서 이거 먹고 어떻게 두려고 하면은 더 문제가 많으니까, 어차피 서로 차포됐으니까 먹고 먹고 하면은 교환교환이네요. 네, 교환교환이고 뭐 수가 날까요? 이런 게 수가 나야 되거든요. 네, 지금 이 장군의 외통입니다. 이렇게 막는 수도 있긴 한데 막아야 되나? 어쨌거나 뭐 막기만 하면, 아, 이거 좀 곤란하네. 이거 안 되네. 이렇게 하면은. 잠깐만, 여기서 되게 곤란한데? 이렇게 막아야 되나요? 아니면은 이렇게 살을 다듬으면 되는구나. 아, 이거 되게 이상하다, 느낌이. 이것도 느낌이 안 좋죠? 그럼 이렇게 막아야 되는데? 들어오면은 여기 붙으면은 뭐가 죽으니까 천궁해야 되나? 아니면은 이렇게 가도 뭐 죽진 않아요. 여기 붙어도 올라가면 되니까. 네. 자, 어쨌든 이렇게 되면은 점수로 한이 조금 날 것 같습니다. 상이 내려오면은 이렇게 내려오면요, 이걸 달라고 그래요. 얘가 도망가면 마장군 나오잖아요. 이렇게 지켜야 되잖아요. 그때 요렇게 빠져서 이 병 달라고 하면은 병 만지면은 이 상이 죽습니다. 아, 이거 올리면 된다고요? 자, 올리면은 마 들어가면은 얘를 살려야겠죠? 좀 애매한데, 이거 장군 치면은. 이거 사가 무조건 죽어요. 네. 마가 들어가면은. 자, 이거는 여기까지 보고, 김현기 프로 말한 게 뭐였죠? 이제 레이디 장기 챔피언십 나갈 거라서 최대한 복기를 상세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거 아까 전에 뭐였지? 이거요. 자, 여기서 마로 취하는 게 정수라고. 자, 마로 취했을 때 생각할 수 있는 수가 차가 한 칸 들어선다. 네, 들어서서 묶어둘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를 물어볼 수 있나? 빠지고, 지금 차로 먹으니까 이걸로 먹었잖아요. 네, 여기가 하나 뜯겼잖아요. 그러니까 마로 먹으면은 그런 건 없어진다 그건가? 여기? 뭐 이렇게 둘 것 같은데, 이렇게? 아, 이거 쫓고? 자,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이 먹기가 좀 그렇죠, 지금은? 다음에 찌르는 수가 있으니까 그냥 돌아와요. 그러면 돌아오고 이렇게 두면은 막아 나간다. 이거 먹는다고요? 아, 이거 먹고 여기 먹고? 뭐 그럴 수도 있고요. 네. 마대는 안 될 것 같은데요. 너무 약해요, 중앙이. 이렇게 쓸어도 되고 이거 안 될 것 같고, 그냥 진짜 뭐 다 소극적으로 두더라도 뭐 이렇게 두고 뭐 이런 거 미는 게 좋은 것 같은데요. 뭐 그냥 뭐 이렇게 좀 움츠려도 이렇게 두면은 당장은 수가 없으니까. 근데 좀 좁긴 해요. 예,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교환하고 뭐 차가 빠진다든지 상이 나온다든지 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계속 싸움을 붙일 거예요. 자, 이러면 또 한 판의 장기가 되겠죠. 자, 이건 여기까지 볼게요. 아무튼 잘 뒀습니다.
I wonder if we'll make it through this summer. Just wanna touch like back when we were younger. Yeah.